소개를 해준대.
여기 와?
어, 까토르세, 어.
여기 까토르세라, 그치?
저희 갈 거야, 이모한테? 이모 있는 데로 가볼 거야? 너네가 한 팔자다 한 팔자 했어. 줘봐.
음, 비스켓 맛있겠다. 맛있겠다. 끝.
오십 원이면 되게 싸다. 저 큰 타월이. 어, 시원하다.
요새 바람이 많이 불어.
발 시렵지 않냐? 진짜 발.
아, 난 집에, 우리 집이 또 추워서 집에 있으면 진짜 맨날 외출할 때 꽁꽁 껴입고 나오는데, 낮에는 나오면 해지, 해가 더워.
<laughs> 막상 나오면, 음,
근데 저녁은 진짜 춥더라, 밖에. 응, 요새.
바람이 너무 차고, 약하고 이러니까.
응, 응. 그래서 나 이번 한국 택배 그거 가져왔거든?
어, 뭐, 뭐, 뭐.
침대용 방한 텐트?
어, 그 진짜 좋대.
따뜻해. 좋아.
<laughs> 그거 진짜 좋대.
나는 처음에 그걸 방한용으로 산 게 아니고 그땐 추워지기 전이었는데 오빠가 한번 이거 뒤집어 쓰고 텐트야 이렇게 해줬더니 맨날 이불 들고 텐트 만들으라는데 팔이 너무 아픈 거야.
어, 어, 아, 어, 아, 어, 어,
들고 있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아, 텐트 하나 사야겠다. 맨날 텐트 텐트 거리니까 좋아. 따뜻해.
그래, 확실히 그래. 또 천장도 높고 이러니까 또 크잖아.
참 맞아. 층고가 높아서.
음,
층고 높지 뭐 샤시가 뭐 이중 이런 게 아니고 옛날 창이고 바닥 타일이고 그러니까 그냥 그 쓰리 콤보가 아침에 요새 일어나자마자 시오 양말 신기고 나 양말 신어.
냉기도 있고.
발 시려워가지고 타일 바닥에 딱 발 대면 그 발 시려움 있잖아.
어, 맞아. 그거 싫어. 맞아, 맞아.
Buenas.
<laughs> 이거야?
Hasta luego. 누구야?
학교. 근데 옛날 학교.
아, 아.
제 옛날 말.
Tenemos
되게,
Aquí vamos a compartir.
Ah, ok.
어, 성격이 되게 좋아.
Esta es la chapina.
맛있겠다.
아, 아, 이게 약간,
그래.
Tofu aguacate.
아, 하나 나오는구나.
그, 어?
쌀만하네.
아, 이게 하스몬이야?
어, 어, 튀겨서 각자 튀겨서.
하스몬 괜찮다.
Y el spicy sandwich.
아, 이게 spicy sandwich. 그래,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 야.
Disculpa, amiga.
Platito.
Platitos, por favor.
이것저것 엄청 많이 나오네. 베트남 장난 아니다.
Permiso.
Gracias.
야,
Es poquito porque es fuerte,
Ah, bueno.
아, bueno.
súper, súper picante.
Ah, súper picante, gracias.
귀여워. 별거 없는 저 계란 revuelto가 나와서 너무 맛있는 거야.
<laughs> 맞아.
<laughs> 그치 않냐? 어?
남이 해줘서 맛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무것도 아닌데, 어, 이게 왜 나와서 먹으면 맛있냐고. 얘도 약간, 약간 매콤한 게 뭐였지?
음, 이건 계란 토스트가 안에 들어가 있어.
음,
이게 약간 한국의 이삭 토스트 마냥.
음, 음.
이삭 토스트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지? <laughs> 아, 애들이 자꾸 한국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근데 유튜브를 보니까 또 한국은 너무 좋은 거지.
음, 음,
좋은 데만 나오니까.
그지?
맞잖아. 과테말라도 좋은 데만 찍어봐.
아니, 우리도 어릴 때는 한국 얼마나 가고 싶어 했냐? 한국 가면 재밌는 거 많고.
그렇지. 근데 우리는 또 살다 왔으니까 그걸 아니까 더 그럴 수도 있지.
음, 애들은 하긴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근데 애들도 가봤잖아.
어, 아이, 다이는 한 번도 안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보고 제이도 기억 없어.
음, 그러게 애들은 뭐 한국에 대한 향수가 있는 건 아니지.
응. 그냥 유튜브에서 너무 좋게 나오니까 가고 싶은 거야.
음,
별것도 없어. 다이소가 가고 싶고 편의점이 가고 싶은 거야.
음, 음,
내가 여기 별표해놨거든. 가고 싶어가지고 이 그 깡통 다 그, 어, 수족관처럼 이렇게 약간 해서 체험, 돌고래 체험할 수 있는 거.
어. 근데 안에 돌고래가 있다고? 아쿠아리움 같은 게 안에 있는 거야?
돌고래 만지고 돌고래 수영하고 이런 거 많이 있거든.
재밌겠다.
조금 여기 되게 가고 싶었거든.
아, 난 로아땅 너무 궁금하더라.
비행기 편이 많이 없어서. 근데 세마나 산타 되면 그게 막 생겨. 노선이 생기고 뭔가 이게 생겨.
그러니까 그게 막 광고 뜨더라고.
음,
그 사람 인터뷰가 그 죽던 사람이 지금 브라질에 코로나로 죽는 사람보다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사람이 더 많다고 그렇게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원래 큰 나라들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마저의 일까지 잃고 이러면 진짜 이제 먹고 살고 생존의 문제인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 진짜.
코로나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건물 올라가는 거 봐봐 진짜.
뭐라 할 수도 없어.
이쪽에는 달라. 다른 세상이야.
맞아.
저쪽 상황 쪽이랑 <laughs> 여기는 완전 다른 세상이야.
맞아. 다른 세상이야, 진짜.
거잖아.
뭐뭐 파는데, 김치?
김치버거, 김치.
김치 버거?
응. 그 뿌야소랑 김치랑 다 줘서 넣은 것 같은데?
맛있겠다.
그치? 괜찮을 것 같지? 근데 김치가 어떠냐에 따라 이게.
아, 그치.
어.
아, 맛있는 집 김치를 써야 되는데. 메뉴가 많은데 맛있다고 추천받았어요. 오, 맛있어 보여요. 오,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음. 맛은 있는데 소고기가 조금 냄새가 나고 좀 물리는 맛이에요. 물린다고 하기엔 너무 많이 먹었죠? 그 상추 같은 게 없으니까 샐러드류가 좀 물려요. 상큼한 맛이 없어서. 그치만 첫 입은 너무 맛있었어. 그냥 한번 구경해 보려고 했는데 필요한 것들이 몇 개 있네요. 이거 선물 좀 열어봐도 돼요?
아, 네, 저기 있어요, 저기.
리본부터 일단 너무 취향이 맞아.
아,
컵이구나!
네.
예쁘다!
아, 컵 좋아하시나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컵, 컵은 조금 실용적인 걸.
맞아, 실용적이지. 이거 섞을게요.
네.
역시 대기업 맛.
음, 이거 양념 어떻게 하셨어요?
양념 레시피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서 보고 했는데 괜찮아서 적어놓고 그거 맨날 그거대로 해요.
음, 저, 저도 뭐, 아, 네, 이, 뭐, 이건 닭갈비 하려고 닭을 사놨어요.
알려드릴까요? 음,
집에. 음! 제가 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음, 면을 좀 조금 삶은 것 같아. 음, 면을 먹는 동안 조금 더 삶자 그러면.
아니, 왜 이렇게 간이 잘 맞아요? 아, 이거 진짜 닭갈비 집에서 나오는 그, 음.
음, 괜찮아요? 다행이다.
에이, 이제 딱 카메라 보면은요? 할아버지를 알아요? 응.